아, 빨리 넘어가자. 어?
일 편은 끝났습니다.
맞아요. 오, 이거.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우리 이한이는 아직 유튜브가 안 됩니다.
아,
우리 이한이는 아직 좋아요가 열여섯 개 있습니다.
어? 어?
저 어디? 야, 씨, 야, 야, 하지 마. 나가라, 이놈. 야, 야, 나가, 이놈아. 나가, 이놈아. 야, 겁 많은 녀석.
겁 많은 녀석이라고 하지 마. 아이, 진짜 참.
야, 한번 여기, 여기도 한번 검사해보자. 마, 이건 괜찮나? 우와! 우와!
무서워. 이거 설마 살인?
사, 사, 사.
어, 어떡해. 어떡해. 저 누가 있어?
야, 아니야. 와, 무서워.
왜?
야, 여기 어,
형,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고.
야, 공포가 조금 난 재미있어. 야! 야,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어, 무서워.
저기 들어가자. 빨리 빨리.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뭐야?
야, 저기 좀비다!
와! 들어가 빨리 빨리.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어, 빨리 빨리.
야, 어떡해. 니도 닫아 좀!
형, 빨리 빨리.
어, 어떡해.
오, 뭐야? 계속 저, 누가 쳐. 어? 없는데? 형, 형, 형. 이불 덮어. 이불.
야, 어떡해. 이거 또 정치선 날라갔어.
어.
나 키보 깠어.
뭐야? 어, 무슨 소리야, 뭔가? 착착. 진짜 나 안 했어. 이번에. 나 진짜 안 했어. 어, 철소리야. 두드리는 소리. 착착. 형, 이거 나 진짜 아니야. 이거 공포, 공포에서 가장 무서워. 노크야. 아, 이해해줘.
저기 봐, 스켈레톤이야! 스켈레톤 내가 못 뜯을게.
형, 나가자. 나 오줌 싸고 올게.
야, 오줌 스켈레톤한테 싸라.
<laughs> 안 돼. 나 사실 오줌 안 마려웠어. 아, 진짜. <laughs>
내 머리통. 아, 내 머리통. 야, 하지 마!
아니, 아, 내 핸드폰 날라버리네.
또 날려버리기. 야, 문다, 우리 후레쉬. 야, 문 잠가졌어. 어떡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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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안 돼, 우리 후레쉬.
어떡해. 형 이리 와봐. 형, 형 어떡해. 무슨 소리야? 이거 뭐야. 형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지. 놔둬놔. 놔둬놔, 형. 형 나. 놔둬놔. 오, 오, 오. 왜 불 꺼졌어? 불 꺼졌어. 뭐야, 뭐야. 갑자기 아파트 불 꺼졌어. 어. 어떡해. 어, 문 열렸다. 문 열렸어. 빨리, 빨리 텐트, 텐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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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무서워, 진짜.
텐트, 빨리 텐트, 텐트.
야, 우리 진짜 무서워.
텐트 들어가. 텐트.
야, 이거, 야, 이거, 야, 공포 매력이 진짜 무서워.
아, 텐트 있잖아. 텐트, 텐트, 텐트 열렸어.
너도 얼른 들어가!
어, 문 열렸다. 어? 어? 여기 아무도 폐가인데 원래. 소름.
소름 끼침.
저 폐가고 여기도
어? 아!
응? 어떻게? 빨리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와, 형. 형 빨리 들어와.
야, 우리 무기가 필요해.
들어와, 여기 무기 있어. 빨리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 우리 먹을 거 챙겨놓고. 와, 나 여기 너무 좋아.
그치?
여기 이걸로. 이렇게.
따뜻하네.
오, 우리 귀신. 오, 오, 우리 어머니 오셨다. 고마워.
응.
음.
여기 이것도 먹어.
낭만이 너무 무서웠어요. 나가요.
알았어. 저녁 찍어주자.
응. 아이고, 아, 음, 고마워, 형. 음. 응?
오늘은 식량이 이것밖에 없어.
아, 맞아.
네, 뭐해? 잘해. 여봉봉, 나
음.
잠깐만.
잊어버렸어요?
잠깐만.
응?
나 잊어버렸어요?
좀 방금.
응.
뽀뽀해주세요.
응, 응, 그건 아니에요.
왜?
깜짝이야. 또 뽀뽀했어. 응, 내 귀가 레인보우야. 짱구 부리부리 할 때 <laughs> 이거 같은데. 부리부리 부리부리.
야.
어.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엄마가 하니까 또.
음, 음, 음.
엄마!
안녕.
어머니!
네.
초콜릿 더 있는지 물어보세요.
없어요.
네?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아이, 신단도 없는데 뭐 초콜릿이라도 주라고 하니까. 응? 그리고 여기 페, 페, 폐가인데 왜 여기 누가 다이지? 어, 뭐야, 불이 똑같아져. 조용해졌어.
맛, 어, 잠자는 약.
얘 왜 이렇게 뚱뚱해? <laughs> 몽아리가, 종아리가 너무 뚱뚱하잖아.
그로부터 삼십 분 후.
아, 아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문 잠겼어. 잠겼어. 형, 형, 문 잠겼어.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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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뭐야, 방금. 오, 방금 사람 방.
탈락 파닥, 탈락 파닥.
아, 뭐야? 진짜 다쳤어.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지, 진짜, 진짜. 어떡해. 아, 남은 거로는 이, 이, 입 묻힌. 아, 전기 들어올까?
아, 야, 난 지금 이거 먹어야겠다.
아휴. 그, 이거.
음, 가장 맛.
음, 음,
왜 맛없어? 그치?
음, 초콜릿 먹고 싶다.
음.
초콜릿.
아, 식량이 이거밖에 없어. 너무 배고파.
그럼 우리 입 묻힌 거라도 먹자. 어때?
난 안 먹어, 코로나.
음, 맛있냐? <laughs> 안 먹지? 내가 다 먹은다.
고마워.
근데 말이야.
음.
아! 으! 에이, 정말. 어? 무슨 소리야? 뭐야, 왜? 혼자, 혼자 터졌냐? 어? 와, 진짜. 나 방금 웃겼는데. 혼,
생명 열 개에서 한 개 아웃, 아홉 개.
아. 오, 이게 왜 커져? 아, 마인크래프트 던전이 왜 커지지? 와. 아, 일단은 공포니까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 빠밤빰. 응? 응? 근데 진짜 문 잠겼는데 어떻게 더운데 이거 빨리 탈출하지 않으면 우리 그거 타 죽는 거 아니야? 더워. 우리 타 죽는
아, 치킨! 삼, 이, 일, 영, 치킨.
왜요 정말? 아, 뭐야?
생명 여덟 개.
아, 뭐야, 뭐야 이거 잠들어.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자꾸 내가 이렇게 심해?